안녕하세요. 2016 한국전자전. 저는 지금 프로랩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제 옆에는 천명기 부장님 계신데요. 프로랩에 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프로랩 어떤 회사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는 소프트웨어 쪽을 가지고 주력을 하는 회사인데요. 저희가 매출 비중이 한 6대4 정도로 교육 장비하고 연구개발소 쪽에 치중하는 그런 회사입니다. 그래서 지금 뒤에 보시는 저희가 이번에 출품한 그 소프트웨어가 프로테우스라고 하는 소프트웨어인데요.
네.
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는 단어가 코딩이잖아요. 코딩이라는 단어를 지금 교육기관에서는 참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툴을 사용을 하시면 초등학교부터 일반 대학이나 연구소까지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주력으로 하는 회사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렇다면 지금 한국전자전에 참가하신 목적은 어떻게 될까요?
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딩이라고 하는 단어가 주요가 되는데요. 뭐 앞에 보시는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지만 저희 같이 소프트웨어를 또 가져온 업체는 많지 않아요. 그래서 또 지금 정부 정책이라든가 대학 연구소에서 원하는 것이 엔지니어를 키우는 쪽에 이제 치중이 되어 있는데요. 저희가 이제 그런 쪽에 좀 홍보를 하고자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혹시 그렇다면 프로랩은 지금 해외로 수출을 하고 있나요? 또는 앞으로 또 어떤 쪽으로 수출을 계획하고 계신지 향후 목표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희가 현재 뭐 수출은 아주 거의 아주 미미합니다. 단지 코트라를 통해서 그 약간의 개발도상국 쪽에 이러한 교육을 지원하는 쪽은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은 미비하고요. 앞으로는 이제 컨텐츠 개발을 해서 코딩이라는 단어에 부합되는 그런 것들을 좀 더 좀 예쁘게 포장을 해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쪽에 그 계획을 갖고는 있습니다만 아직은 미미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또 한국전자전에 오신 만큼 또 의미 있는 시간 보내고 가시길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프로랩이었습니다.